이쪽이야, 이쪽. 좋았어. 준비됐겠지? 그 물건. 좋아. 이게 아니야. 다른 걸 줘보게. 좋았어. 이 파란 펜으로 편집의 고통에 빠진 인류를 구하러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존입니다. 오늘 드디어 하존의 파란펜 1화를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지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눈이 잘 안 보여서 이제 안경을 쓰고 하려고 하는데요. 좋아요. 잘 어울리죠? 갈게요. 자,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널 소개 먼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행복한 돈돈이의 돈돈이라고 하고 제 행복한 돈돈이 채널은 주로 자기개발 컨텐츠를 다루고 있고요. 뭐 도서나 아니면 제가 했던 경험에서 좀 인사이트를 얻을 만한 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는 그런 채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콘텐츠 되게 많고 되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많아 보였어요. 그래서 이번에 같이 콜라보를 해보면은 그 하고 싶으신 말씀을 더욱더 잘 담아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무려 한 200분 정도 계신데 그분 중에서 행복한 돈돈이님으로 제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제가 촬영을 하는 걸 좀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편집을 보고요. 그 다음에는 채널을 봐서 채널에서 어떤 면을 좀 고치면 좋을지, 뭐 썸네일이라던가 아니면 컨텐츠 기획 자체 그런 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합시다.
네.
촬영 세팅을 일단 먼저 볼 건데요. 왜 이렇게 세팅을 했는지 의도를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은 처음에 할 때는 소파에 앉아서 해봤었거든요.
네.
그런데 소파에 앉으면 제가 자세가 촬영 시간이 길어질수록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소파에 앉기보다는 의자를 앉는 거를 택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조금 높여서 촬영을 해야 눈높이에 맞고 또 살짝 내려다보는 느낌에서 볼 때 요즘 그게 카메라 앵글이 조금 대세인 것 같아서 그런 의도를 갖고 세팅을 하다 보니까 2단계까지 지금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이제 촬영을 할 때 이렇게 턱살이 좀 많단 말이에요.
네.
지금 <laughs> 보시다시피 각도가 살짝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턱이 안 나와요.
그쵸, 그쵸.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기는 카메라에 나오면 턱살이 많이 나온다고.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카메라를 좀 높게 하거든요. 참고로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벌써 촬영도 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셀카보다는 이 후면 카메라 더 좋아요. 웬만한 카메라들이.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건 알고 있어요.
알고 계셨죠?
네.
아, 근데 자기 얼굴을 보기 위해서 혹시 이렇게 촬영하셨나요?
그쵸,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차피 사실 똑같아요. 셀카 보나 안 보나 뭐 일단은 얼굴 나오는 게 더 편하시다면 그걸로 일단은 하는 걸로 하도록 하죠. 자, 그리고 조명도 이렇게 세팅하시나요? 평소에?
위에 조명을 켜고 하니까 제가 안경을 써서 여기 그늘지더라고요.
지금은 너무 광량이 어두워서 이렇게 어두울 때는 특히나 이 셀카 모드를 했을 때 화질이 진짜 안 좋거든요. 일단 셀카 모드로 찍는 걸로 하고 한번 켜볼게요.
네.
한번 지금 촬영하시는 것처럼 한번 녹화를 해주시고 진행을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돈돈이의 돈돈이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네.
네, 아, 마이크 이렇게 들고 하시는군요.
아, 예. 넣기도 하고 하는데.
네, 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으시군요.
예, 예.
일단은 조명을 한번 이렇게 해봤으니까 이번엔 다시 끄고 해볼까요?
아, 네.
자, 조명 껐고요. 어때요? 이게 나은 것 같으세요? 전이 나은 것 같으세요?
제 생각에는 이쪽이, 그러니까 화질은 떨어져도 이게 안 생기니까 좋은 것 같아서.
이게 사실은 좀 더 예쁜 조명이긴 해요.
네.
제가 사실 기존의 영상에서 한번 그걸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촬영할 때 얼굴 위에 지금처럼 이렇게 조명이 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얼굴이 좀 더 조명이 이렇게 지니까 조명은 최대한 지금처럼 저 각도에 있는 게 베스트거든요.
네.
문제는 전체 광량이 좀 부족하다는 게 아쉬워서 제 생각에는 방 구조 자체를 바꿔보는 건 또 어떨지.
아, 네네네. 네. 어떤 식으로 바꾸면 좋을까요?
얘가 지금은 머리 딱 위에 있잖아요. 근데 이게 살짝만 앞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정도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좋은데 사실 이걸 옮길 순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얘를 소파를 아예 이쪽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계신 곳을 약간 뒤로 이렇게 가면은 그럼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하는데, 이거 오늘 하기엔 좀 그런가요?
예, 예. 아, 그럼 자연스럽게 바뀌네요. 네. 아니, 하면 해요.
하면 하는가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한번 해볼까요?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셀카 모드 말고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대로.
아, 그리고 렌즈는 반드시 닦아야 돼요.
아, 네네.
렌즈 닦는 거는 기초 중에 기초. 반드시 닦아야 돼요. 자, 녹화할게요. 벌써 때깔이 다른데?
아, 그랬어요?
<laughs> 네, 벌써 다른데요?
와, 궁금하네요.
이렇게 하고 이 친구가
네, 맛이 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있어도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되게 괜찮아요. 보통은 이런 세팅?
네.
그러면은 비교, 여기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은 후면 카메라입니다. 지금은 전면 카메라입니다.
오, 진짜 다르네요.
많이 다르죠?
네.
<laughs>
아니, 완전 채도도.
훨씬 생기가 있어 보이죠?
네네네네.
자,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제가 추천드린 세팅으로 촬영을 좀 한 1분 정도만 해서 그거를 편집하는 과정을 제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이 촬영 세팅을 맞춰드렸으니까 이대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면 살짝 이쪽 공간이 많아서 만약에 나중에 자막 같은 거나 자료 사진 들어갈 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돈돈이의 돈돈이입니다.
그리고 예.
오케이, 잠깐만요. 끊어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말씀을 잘하세요. 자, 그럼 촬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제 편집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처음 1화를 하시는 분 입장으로서 어떤가요?
네.
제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좀 부담스럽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안 해봤으니까 한번 이렇게 하면서 또 저는 솔직히 궁금했거든요.
<laughs> 네.
제가 과연 좀 효율적으로 하고 있나?
아, 네.
이런 게 진짜 궁금했었는데 이제 그래서 보면은 바로 보이실 거 아니에요.
아, 네. 그쵸, 그쵸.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 프로그램이 여러 개 지금 나와 있잖아요.
네.
프로그램을 다른 걸 다 끄시는 게 중요해요. 이 컴퓨터의 지금 리소스의 거의 대부분이 프리미어 프로 돌아가는데 써야 되는데 다른 거가 그걸 잡아먹고 있으면 못 쓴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다른 거를 웬만하면 꺼줘야 프리미어 프로 작업이 좀 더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laughs> 그래서 편하게 편집해 주세요.
네.
유튜브를 도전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아, 계기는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데 그 생각들을 다른 사람에게, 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했었을 때 도움이 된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는데 이거를 그러면 좀 대중들한테 알리면은 마찬가지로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결국에는 제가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
<laughs> 아, 그게 사실 시작하려는 그 원동력이 있죠.
예.
저도 제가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이 초반에는 좀 있었는데 사실 저는 막 유명한 사람은 아니에요.
그쵸, 그쵸. 네.
그런데 유명한 사람이라는 근처로 가다 보니까 어느새 그 마음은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유명하기보다는 오래 하고 싶다.
아, 올해.
오래오래 좀 안전하게 <laughs> 하고 싶다. 약간 이런 마음이 크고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싶다 이런 마음은 안 들고 오랫동안 사랑받으면서 이거를 하고 싶다, 재밌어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오래 하기 위해서는 되게 여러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처음 일단은 잘 돼야 오래 하잖아요. 위험한 일이 또 없어야 되고 되게 착해야 되고 그리고 또 재밌어야지. 꾸준히 사람들한테 새로운 걸 보여주고, 저도 그래서 새로운 걸 하고 싶어서 이런 파란펜도 준비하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꾸준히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네네네. 형이라고 불러주셔.
<laughs> 아니요,
<laughs> 너무 멋있어서.
아니요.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아,
멋있었다. 시퀀스 이런 이 프로젝트 패널 가서 저는 이걸 잘 안 쓰거든요. 이게 너무 느려서 이렇게 옮길 때마다
다른 방법 있나요?
저는 이걸 안 쓰고 얘도 그냥 없애버려요.
예.
Close panel을 해버려요.
예.
없어지죠, 이렇게. 그럼 좀 넓어서 좀 더 쾌적하고.
예.
Essential Graphics 쓰시나요 혹시?
아니요, 잘 안 쓰죠.
잘 안 쓰세요. 아, 그럼 얘도 없애버리고.
예.
저도 여기 쓸데없는 거 info 이런 거 안 쓰잖아요, 솔직히.
네.
마커 안 쓰잖아요. 이런 그냥 받은 다음에 미디어 보드는 쓰시나요?
아니요.
안 쓰죠?
예.
히스토리 쓰시나요?
아니요.
안 쓰죠? 이것도 ClipMix 이거 절대 안 써요.
예, 안 씁니다. 안 쓰죠.
이것도 안 써요.
예.
메타데이터 안 쓰고. 자, 이게 필요한 것만 남겼죠? 그럼 이걸로 다시 라이트 세팅에다가 Save Change to Workspace 여기 하면은 이제 다시 저장됩니다.
아, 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쾌적하게 작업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거 가져와서
오! 멈췄나요? 아닌가?
멈췄습니다.
아, 가끔씩 이렇게 멈출 때가. 이래서 이제 다른 프로그램들이 있으면은 이게 충돌이 잦게 일어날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다 끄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네.
여러분, 프로그램 하나만 키시길 바랍니다. 되게 중요한 사실이에요. 계속 안 꺼지나요? 이렇게 해도?
아니요, 껐다 킨 거예요.
아, 껐다 켜는.
네.
자, 이러면 컴퓨터를 껐다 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원래 이게 현실. 현실은 원래 이렇게 좀 지저분하다, 현실은.
네, 이렇게 하고 폰트 바꾸죠.
네. 이렇게 스타일을 계속 만드는 거 번거롭잖아요.
네.
저는 그래서 스타일을 한번 만든 다음에 이걸 저장해 놓습니다. 어떻게 저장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장해 보시겠어요?
아, 네네.
자, 이렇게 되죠.
네.
일단 프로젝트를 하나 더 만들게요. Control Shift S 하면은 자, 이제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 나오죠. 여기다가 그냥 텍스트 스타일이라고 써볼게요. 자, 여기에는 텍스트 스타일만 남겨두는 거예요. 나머지 다 지우고 하고 저장. 불러오면 이것만 있습니다. 굉장하죠? 그래서 다시 이전 프로젝트를 불러올게요.
네.
이제 Untitled죠? 여기서 텍스트 스타일 불러오고 싶을 때 더블 클릭 이거 누르면은 아래 있는 거 눌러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그냥 하면은 짜잔! 그래서 그냥 여기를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와, 이거는 개꿀팁 같아요, 진짜.
예, 이런 방법이 있죠.
아, <laughs> 진짜 몰랐어, 이거는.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컨텐츠적으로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게 한번 영상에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네네네. 음.
사실 되게 전통적인 유튜브 꼼수이긴 한데 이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멘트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초반에 그런 멘트를 넣는 거죠. 되게 근데 자극적이어야 좋아요. 관세사 하지 마세요. 막 이런 거예요.
예.
<laughs> 이런 어이없는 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페이드 아웃 됐다가 알고 보니 그 말이 다 일리가 있는 뭐 약간 뒤집어서 비꼰 말이라던가.
네. 아, 제가 한번 이거 영상 찍을 때 관세하지 말라고 영상을 찍어봤어요.
아, 진짜요?
근데 싫어요가 엄청 박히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있죠.
네, 그래서 그 뒤로는 좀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아, 그러면 좀 더 수위를 낮춰보는 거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제목이나 그런 것을 잘 듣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 이번 채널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가장 먼저 드리고 싶었던 말이 행복한 돈돈이의 채널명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 어떤 것을 하는 채널인지 그 정체성이 바로 느껴지지 않는다.
음, 네, 음,
그게 조금 아쉬웠거든요. 왜냐면은 저도 그래서 비디오 클래스, 클래스 뭐 배울 것 같잖아요.
네, 아,
비디오 클래스 하면은 딱 영상 배우는 채널 느낌이 나니까 좀 일관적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표현하고 싶은 게 많아도 최대한 줄이고 줄여서 압축해서 명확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되게 명확하게.
음,
만약에 여기서 직관적이지 않으면은 여기서 직관적이어야 돼요. 여기서 뭐를 주로 하시는지 그런 게 중요한데, 여기 이제 면접인지 아니면은 뭔지 약간 그게 헷갈려요.
네. 아,
삶은 여행 여기에 사진에 있는 건지 쓴 건지 잘 헷갈리는데 사진에 이 글자가 있는 거예요?
아니, 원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너무 많은 것들이 헷갈리거든요.
아,
오히려 그냥 구름 사진이 나을 것 같아요. 여기 <laughs> 그냥 되게 단순한 거.
좀 단순하게, 예,
행복한 돈돈이 이걸로만 이해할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행복한 돈돈이가 추구하는 것을 딱 한 문장으로.
예. 아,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개인적으로?
컨텐츠적으로가 진짜 궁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관세사 이야기만 하면은 사람들이 좀 봐줘요. 근데 저는 관세사 이야기를 그만하고 싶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예, 예.
제가 관세사가 아니고 결국에는 주변 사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좀 고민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채널을 운영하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맥북 얘기, 조금 테크 얘기 이런 걸 좋아하는데 그게 가지고 있는 양날의 검이 있어요.
예. 네.
제가 생각하는 뭐 예를 들어 맥북 얘기만 하면은 제 채널의 정체성은 편집 아니면 뭐 촬영 이런 영상 제작에 관한 것들을 알려주는 건데 맥북 얘기를 하다 보면은 조금 더 다른 물이 섞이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안 흘러가고, 제 생각에는 이제 즉 관세사를 할 때도 기대하셨을 거예요. 관세사 컨텐츠 잘 됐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근데 너무 잘 되니까 좀 아닌데 이런 느낌이 드시는 거죠.
네.
그런 것처럼 하나 또 잡고 가는 거죠. 사람들한테 끌려다녔던 거예요. 관세사가 잘 되니까 다른 거를 또 타겟으로 잡다 보면은 똑같이 다른 게 잘 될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른 거를 잡고 해보시는 게 좋은데 뭔가 잡고 싶은 어떤 장르가 있나요?
개인적으로는 그 돌돌콩님이나 그 미국 변호사분들처럼 그런 자기개발 컨텐츠를 하고 싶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하고 싶으면 성과가 있어야 하잖아요.
약간 본인이 뭐 성공한 사업가가 아닌데 사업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방법이 어때요?
예.
저도 제가 막 엄청 유명한 뮤직비디오 감독도 아니고 내가 막 유명한 CF 감독도 아닌데 저도 영상 제작에 대해서 알려주거든요. 저는 그냥 내가 아는 거 알려주는 거다. 책에서 어떤 대단한 사람이 나 말고 대단한 사람이 이렇게 하란다. 그래서 나도 이렇게 살고 있다. 이런 거를 지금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풀면은 부담스럽지 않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음,
어쨌든 저는 오래가는 방법이 어쨌든 할 말이 많은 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할 이야기 많아야 돼요.
네.
나중에 가면 할 얘기가 진짜 없어져요. 저는 지금 그래요. 할 얘기가 없어져서 계속 할 얘기를 만들려고 지금 이런 것도 하고 사람들이 더 좋아할 만한 걸로 가공해야 될지 그런 고민이 많은데 하고 싶으신 말이 많은 것 같아서 좀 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키워드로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파란펜도. 아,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촬영하시는 것도 보고 편집하시는 것도 보고 그리고 채널까지 쭉 봤는데 어떠셨나요?
아, 오늘 진짜 도움도 많이 됐고요. 그리고 약간 프리미어프로 세팅하는 것부터 다시 배울 수 있어서 굉장히 네, 좋았습니다.
네네. 저도 이렇게 1화 하는 거 되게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오고 그랬는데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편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선물이요?
네.
저희 여기 먼 길 온데 선물까지 준비했습니다. 뜬뜬 뜨드든. 자, 이게 과연, 자, 첫 번째로 저희 비디오클래스의 영원한 비즈니스 파트너인 비디세이의 마우스 패드를 드립니다.
아우, 예. 감사합니다.
실망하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자, 선물 하나 더 있어요.
돼 있습니까?
네, 이건 진짜 좋은 거예요.
뭡니까?
바로 로지텍 무선 마우스입니다.
오!
네.
대박이다.
네, 아, 잘 쓰세요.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참고로 로지텍에 협찬 받은 거 아니고요.
네. 네.
제가 진짜 그냥 좋아서 제가 영상에서도 자주 언급했던 건데 로지텍 G304라고 정말 좋을 거예요.
네. 무한일이.
일단 마우스 패드는
네. 아유, 굿즈, 굿즈.
비디세이 저희 <laughs> 네, 저희 템플릿이랑 그런 거 있는 사이트고요. 광고 아니에요. 색깔이 로켓 배송 오는 게 이 색깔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 색깔로 네, 했고요.
솔직하시네.
진짜 좋아요. 진짜 좋은 마우스고 이것도 무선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써보시면 진짜 이거는 다시 못 쓸 거예요.
아, 네.
아무튼 이렇게 <laughs> 선물까지 준비했고요. 아, 그러면 오늘 파란펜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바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바!
하바!
컷! 아, 수고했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